여기 내항에서 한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뭐 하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쟤는 저렇게 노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남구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어우, 바람이 너무 분다. 여기는 영암이에요. 영암인데 최근에 영암에서 장어가 조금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일단 와봤어요. 근데 오늘도 수온이 뭐 26도 뭐 이럴 거라 사실 크게 기대는 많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제처럼 뭐 몇 마리가 좀 나와 준다면은 그거랑 해가지고 또 이제 맛있게 저녁 먹을 수 있겠죠. 어쨌든 오늘 지금 시각이 4시 반이 조금 안 됐는데 보시면은 햇빛이 지금 저기 걸쳐 있잖아요. 제 포인트가 저긴데 햇빛이 그래도 좀 근처까지 갔을 때 짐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슨 바람이, 와, 이거 되냐 낚시? 뭐 바람 3일 내내 좋고 3일 내내 비 안 오고 캠낚하기 좋은 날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실. 그래서 그냥 해볼게요. 여기 예전에 제가 겨울쯤에 한번 왔었죠. 이 자리, 이 코너 자리인데 여기서 오늘 또 한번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계속 불지만 드디어 기다리던 시간, 그늘이 찾아왔습니다. 어우, 바람. 와, 낚시 오늘 굉장히 사나울 걸로 예상되고, 원래는 오늘 강수 예보가 왔다 갔다 해서 쉘터 피칭을 하는 게 맞는데 일단은 낚싯대 먼저 세팅하고 저녁에 이제 상태 보고 바람이 저녁에는 좀 줄어든다고 했거든요. 그때 쉘터를 피칭하던 아니면은 텐트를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복어가 막 떠다니네. 어쨌든 이제 여기 옆에 그늘이 조금 생겼잖아요. 저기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힘들 것 같아. 지금 캐스팅까지 끝났거든요. 로드 떠는 거 보이시죠? 저거 빡대인데 저런다. 와, 일단은 뭐 바람 그칠 때까지는 한 7, 8시 돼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 옆에 앉아서 대기하겠습니다. 입질은 확실하다. 입질은, 입질이야? 입질 아니에요. 뭐야! 입질이죠. 뭐 안 나오면 또 안 나오는 대로 해야지 뭐. 웬 개가 한 마리 왔어요. 일로 와봐. 친구잖아 우리. 친구잖아. 일로 와봐. 오, 입질이네. 아이 몰라. 생각보다 편한데? 목도 걸칠 수 있고. 뭐지? 겁나 편한데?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네요. 2일째가 되니까 확실히 좀 기력이 빠지긴 해. 근데 지금 너무 편해.
아, 맥주 하나 살 걸 그랬다. 아, 소주밖에 없는데 지금 소주 마실 순 없잖아. 오, 마충로드 뭐 한 번만 가져가자. 야, 이거 <laughs> 입질 있긴 있다. 이 바람에도. 살짝 들었다 놔볼게요. 자동 빵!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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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해 떨어지기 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좋네. 좋습니다. 사이즈가 봉돌 무게야, 바람 무게야. 막 엄청 작은 느낌 아닌데? 어우, 좋아요. 바람 때문에 무게감이 상당해. 쏨뱅이 같은데? 뭐냐? 와, 쏨뱅이다. 네, 쏨뱅이입니다. 쏨뱅이. 사실 이게 사이즈가 보시면은 인간적으로 너무 작다. 아, 어떡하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물 또 왔는데. 뭐야, 오늘 입질 좀 있네. 바닥 찍었어. 아, 바람 많이 죽었어요. 자동 빵 없습니다. 빨리 가면 돼, 여기. 바닥 찍었습니다. 좋아요. 하나는 가깝게, 하나는 멀리. 10만원으로 2박 3일 캠핑 낚시 여행 포항편 2일차 밤낚시가 시작됐어요. 밤낚시를 하기 전에 운이 좋게도 쏨뱅이를 한 마리를 잡고 낚시를 시작할 수 있었는데, 이날 진짜 바람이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었습니다. 제가 사실 일기예보를 보고 출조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람이나 비는 예상을 하고 왔는데, 요즘에 진짜 일기예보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윈디로 체크한 바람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날 굉장히 강하게 바람이 불어서 낚시하기에 여건이 좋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2박 3일 일정을 중간에 끝낼 수는 없으니까 우선 밤낚시를 진행을 했고요. 여기 영암 삼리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캠낚을 겨울쯤에 한번 했었고, 그 뒤로는 안 오다가 최근에 장어가 좀 나왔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와봤는데 평일이긴 했지만 확실히 영암 쪽은 조금 한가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울러 여기 영암에 들어오는 길이 도로가 침수로 유실이 돼서 한쪽 방향으로밖에 들어오지 못하니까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가실 분들은 그 부분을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밤낚시를 계속 이어가고 있었는데 <laughs> 귀여운 친구가 한 명 또 왔습니다.
제 고양이 한 마리 왔어요. 새끼 고양이. <laughs> 저기도 왔고 지금 저기도 한 마리 있어요. 내가 너네 줄 만큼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늘도 고수온이라. 일단 기다려봐. <laughs> 지금 보셨죠? 또 무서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구름은 많이 없는데 여기 구름이 한 덩이 있고 저쪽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구름에서 번개가 치고 있는데 <laughs> 뭐냐 또 <laughs> 바람 지나고 번개냐 이제는. 아유 진짜 저거 삐쩍 꼬라가지고 저거 내 쏨뱅이 내 건데 기다려. 쏨뱅이 줄게. 네, 여기 있거든요. 자, 뽑아보자. 쏨뱅이 나왔다. 아, 쏨뱅이한테 미안하지만 이거 쏨뱅이 너 먹을 수 있어? 야, 여기 쏨뱅이 안 먹을 거야? 안 먹으면 내가 먹을 거야. 여기 쏨뱅이 이제 비켜줄게요. 간다 간다. <laughs> 아, 쟤들도 먹고 살아야지. 저야 뭐 소주만 마셔도 됩니다. 저는. 얘가 이제 조금 경계심이 없어졌네. 코앞까지 와 있는 거 보니까. 좀만 기다려. 잘가. 이제 가. 아따 입질 없다. 요즘에 계속 고수온이라 밤에는 진짜 입질 없네. 아, 오, 오. 역시 딴짓을 하면 입질이 옵니다. 예신 고맙고 본신 기다릴게요. 목줄이 지금 한 10cm 돼. 엄청 짧아. 빨간불 들어왔죠? 앞에 있어 아직. 시원하게 한번 입질해보자. 쟤도 기다리잖아. 응? 아이. 오, 제발 제발 너도 화이팅 좀 해. 이건 잡혀야 돼. 이제는 잡혀야 된다. 야, 자지 말고. 야, 너 졸지 마. 지금 우리 같이 이거 잡아가지고 먹어야 돼, 내 자식아. 오, 좋다 좋다. 좋아요. 한번 세게 쓱 가져가 보자. 아니, 너 졸지 말라니까 자식아. 이거 같이 잡으면 너 내가 장어 구워 먹으면 너 안 먹을 것 같아? 너 먹을 거잖아. 응원해 빨리. 응원. 그만 졸고. 아, 또 이런다.
밥 먹을 준비를 합시다. 일단 밥을 먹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콩갱이 3마리는 좀 이따가 안주용, 스팸이랑 이제 양파랑 볶다가 햇반을 넣고 또 같이 볶다가 마지막에 계란을 이제 계란물로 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냥 계란 까서 뒤집어 섞어 가지고 먹을게요. 양파는 그렇게 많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냄비가 작으니까. 그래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놓을 그릇이 없으니까 여기다 놓지 뭐. 뚜껑에다가 양파 준비해 줬고요. 반만 쓰자. 콩갱이 먹을 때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반만. 스팸도 뭐 그냥 잘게 잘게 됐습니다. 스팸도 준비 끝. 지금 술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알코올에다가 버터, 그리고 아까 준비해뒀던 얘네 후추를 이제 어느 정도 살짝 넣어주고, 여기 진간장입니다. 진간장으로 간을 좀 해줍니다. 여기서부터. 네. 아, 근데 스팸이 들어가면 간장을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하고 이제 대충 이제 볶아줍니다. 이 현미밥이었어요. 현미밥. 밥을 같이 넣어서 햇반 하나를 통째로 넣어서 간장이랑 그 버터가 밥에 잘 스며들 수 있게. 사실 이것만 해도 스팸 양파 볶음밥인데, 한 개, 계란 두 개 넣고, 그래서 계란 터뜨려서 이것도 이제 같이 스까스까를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식단입니다. 이게 계란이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끝났습니다. 끝. 그래도 담아서 먹어야지. 아무리 밖에서 먹는다고 해도. 네, 완성이 됐습니다. 금방 했죠. 일단 밥부터 먹자. 밥 먹을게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가벼운 식사입니다. 제가 집에서 이렇게 진짜 많이 먹어요. 제가 살 많이 빠졌잖아요. 다이어트 하시고 싶은 분들은 먹어보세요. 이제 저에게 남은 술안주는 콩갱이 3개와 계란 4개, 스팸 반틈, 양파 있습니다. 정 없으면 양파라도 썰어 먹자.
야, 밥은 안 먹잖아. 심플하게 식사 끝. 간단하게 식사를 마치고 아까 낮에 잡아뒀던 콩갱이도 손질해서 요리에 들어갔어요. 손질한 다음에 가볍게 튀겨 먹기 위해서 식용유를 두르고 튀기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바람이 터졌습니다. 이게 예보와는 다르게 바람도 터졌고, 근데 바람만 터진 게 아니라 비가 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쉘터가 사실 바람을 엄청나게 많이 타는 쉘터여서 방파제에서 pack down 없이 자립을 시키기에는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바람만 불던지 비만 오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제가 텐트를 칠지 쉘터를 칠지 고민해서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이게 좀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에는 영암에서 캠낚은 포기하고 철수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철수하기 잘했어요. 싫었다 정말. 정리 끝, 정리 끝. 와, 이거 보이시죠? 저 진짜 한 5분만 늦게 접었으면 리얼 찐 고통의 아이콘 또 찍을 뻔했다. 야. 와, 큰일 날 뻔했다. 어쨌든 이제 구룡포항으로 이동해 볼게요. 거기 화장실이랑 편의점도 있으니까 일단 거기 가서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구룡포항으로 이동을 했고요. 날씨 한번 보자. 포항 날씨 한번 볼게요. 12시쯤에 한번 안 오고 새벽 4시까지 26.3, 이거 많이 오네. 오다가 5시부터 10시까지 또 비가 안 오는데, 제 계획은 차에서 한 6시까지 자고 6시부터 비 오기 전까지 제가 지금 미끼가 크릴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구룡포 내항에서 민장대 낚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포항에 오면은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이제 점심으로 먹고 2박 3일 일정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2개. 잠깐, 오케이.
7,000원.
7,000원이야?
예.
딱 7,000원 썼다. 딱 맥주 2개 과자 하나 사니까 7,000원이네. 그러면 플러스 7,000원 하면, 예, 저 이제 11,000원짜리 내일 그 밥을 먹을 수 있어요. 네, 구룡포 내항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바로 화장실이야. 화장실 앞에서 이제 조금 있다가 술 한잔하고 대충 씻고 자고 새벽에 바로 일어나야 돼. 이제 내일 아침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안 오네. 아, 밖에 나가서 한잔할까? 근데 이러다가 또 비 쏟아지면 노답인데.
여기 내항에서 한잔 하겠습니다. 사실은 앞에 조금 분량을 땄는데 마이크가 연결이 안 됐네. <laughs> 어쨌든 한잔 하시죠. 지금 이런 것도 청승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너 뭐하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유튜브 촬영이라는 게 제 추억을 쌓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더 그렇게 많이 느끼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도 나중에 추억으로 기억될 것 같아서 그래서 한잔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뭐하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쟤는 저렇게 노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주 남은 거랑 맥주 2개랑 새우깡을 먹고 있습니다. 와, 바람 시원하다. 좋아요. 아까 밥을 먹어서 다행이다. 근데 진짜 갑자기 든 생각인데 비 안 오는데 민장대 잠깐 할까? <laughs> 갑자기 민장대 잠깐 하고 싶네. 물만 보면 뭘 해야 된다니까? 내일 아침에 하자. 오늘은 이걸로 시간을 보내자. 앞에 던져놔 놓자. <laughs> 내가 고기를 못 잡아도 낚시를 좋아하긴 하나 봐. 여기 앉아서 세팅해서 그냥 던져놓고 잡히면 좋고 아니면 말고. 바로 앞에 이제 물이 있는데 안 하기가 너무 아쉬워서 던져만 놓겠습니다. 그래서 캐스팅도 멀리 안 하고 그냥 바로 앞에다가 보이는 데다가 해놓고 세팅 끝. 이제 낚시하면서 술 마실 수 있다. 근데 물속 조류가 좀 있네요. 한 마리만 잡혀라. 그냥 입질이라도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뭘 잡아야겠다 이런 느낌은 아니어서 사실 낚싯대를 던져놓고 먹는 술과 던지지 않고 먹는 술은 술 맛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 기분이 순수하게 낚시가 좋아서 낚시했을 때 기분이 지금 조금 느껴진다. 이렇게 낚시를 하니까. 6시에 비 안 온다며. 비도 오고 뭐 물건 들어오나 봐요. 오징어인가? 와, 차들이 꽉 찼네. 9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비가 오냐. 야, 오늘 낚시 못할 수도 있겠는데. 비가 계속 와요 오늘. 그래서 야, 이거 뭘 해야 되냐. 이거 비 소식이 저녁까지 있더라고. 되게 애매하게 계속 오네.
일단은 가볼게요. 야이 비 좀 그만 와라. 네, 지금 포항 남구 쪽을 한번 훑으면서 내려가고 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다 흙물이야, 흙물. 네, 여기 이제 죽도시장 쪽에 있는 소머리국밥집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 네, 제가 자주 가는 곳은 여기입니다. 할매 소머리 곰탕 11,000원이에요. 딱 11,000원 하나 남았지. 네, 제가 좋아하는 국밥입니다. 네, 밥 먹고 나왔습니다. 11,000원. 그러면 제가 플러스 11,000원 99,990원을 썼어요. 이렇게 쓰기가 더 힘들 것 같은데. 이번 2박 3일 포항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